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시장에서 조용히 거래량이 붙고 있는 코인 바운드리스를 볼 텐데요. 단순 반등이 아니라 하락을 끝내고 새로운 흐름으로 넘어가려는 전환점에 있는 종목인데요. 특히 최근 롤업 테마가 다시 부각되면서 이 시장의 중심에 서 있는 게 바로 바운드리스인데, 오늘은 하락이 끝났다는 신호와 더불어서 기술적 반등 구간을 찾아보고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이 보이는 자리까지 세 가지 포인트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바운드리스는 사백팔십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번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거래량입니다. 시월 십일부터 무려 거래량이 세 배 이상 급증했는데요. 그런데 가격은 크게 밀리지 않았죠. 이건 매도보다 매수 체결이 많다는 의미고요. 즉 세력 매집 구간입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요. 하단 밴드를 이탈하던 흐름이 멈추고 지금은 중심선을 향해서 상향 수렴 중인데요. 엠에이씨디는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직전이고 알에스아이는 삼십일에서 오십구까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건 단기적으로 하락세 둔화와 매수세 회복을 의미하고요. 자금 흐름도 지금 플러스로 올라섰습니다. 하락 이후에 거래량이 줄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데요. 이건 개인 투자자 이탈과 세력이 유지, 즉 교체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인데, 정리해보자면 하락은 끝났다, 매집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차트상으로는 이제 방향전환의 조짐이 보이는데요. 그럼 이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실제 뉴스가 어떤 게 있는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운드리스가 최근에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바운드리스의 롤업 브이투 기술 업데이트를 발표했는데요. 이건 이전 버전 대비 처리 속도가 사십 퍼센트를 개선이 된 거예요. 거래 수수료 삼십 퍼센트 절감이라는 큰 변화를 가져왔고요. 두 번째 기사로는 글로벌 시장에서 롤업 테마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 특히 이더리움 엘투 네트워크 확장성 문제가 다시 불거지면서 롤업 솔루션을 보유한 프로젝트로 자금이 재유입 중이고요. 또 시월 십일일 기준으로 바운드리스가 업비트 알트코인 거래량 탑 십오에 진입을 했습니다. 가격은 눌렸는데 거래량이 유지가 된다라는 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요약하자면 기술 업그레이드, 그리고 롤업 테마 재평가, 그리고 거래량 유지, 지금 이 세 가지가 지금의 바운드리스를 지탱하고 있는 핵심 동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뉴스의 방향이 명확하죠. 그럼 이 재료들이 차트에 어떻게 반영될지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매매 정보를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매매 타이밍과 가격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매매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시장 상황 체크하기가 힘드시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하시면 일하면서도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코인쌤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이나 코인쌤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보내드리고 있고요. 상승 전에 신호를 주는 종목들 제가 매일 체크하면서 타이밍 맞춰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는 타이밍이 반 이상이니까요. 아래 번호로 구독이나 코인쌤 적어서 보내주세요.
바운드리스는 현재 하락 마무리 그리고 매집 구간을 지나서 반등 초입 패턴인데요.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 중심선 돌파 직전이고요. 엠에이씨디도 골든크로스 임박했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육십 가까이 올라섰습니다. 씨엠에프도 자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나리오를 단순하게 보자면 단기 지지선은 사백육십 원이 되겠습니다. 중심선 돌파 시에 거래량이 붙으면 상승 전환이 되고요. 일 차, 이 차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코인쌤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거래량이 지금 수준 이상으로 유지가 된다면 세력이 들어오고 단기 랠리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요. 즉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눌림 속의 매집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차트를 보세요. 이 구간의 흐름이 익숙하실 텐데 비슷한 구조로 반등이 나왔던 코인 하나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운드리스는 최근 반등에 성공했죠. 플라즈마와 엄청나게 닮아 있는데요. 플라즈마 역시 급락 후에 거래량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중심선을 돌파하면서 이십오 퍼센트의 반등을 만들어냈죠. 두 코인의 공통점은 하락 중에 거래량이 유지가 됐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삼십 대에서 반등했다. 그리고 중심선을 돌파하면서 강한 양봉을 만들어냈다라는 점이 공통점인데요. 지금 바운드리스도 알에스아이 사십에서 육십 근처로 올라섰고요. 중심선도 뚫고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같은 조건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다만 차이점은 플라즈마는 엘쓰리 기술 중심, 바운드리스는 롤업 인프라 중심이라는 점이에요. 이게 지금 바운드리스의 핵심이에요. 자, 비교해 드렸는데 이제부터는 실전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구독자님들, 내용 정리하기에 앞서 텔레그램 투자소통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구독자님들과 같이 투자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지표를 토대로 차트를 분석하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항상 수익을 낼 수 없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실시간으로 시장 상황에 대응하는 게 중요하죠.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메이저 alt들의 이티에프 승인 이슈가 대기 중인 만큼 강한 폭발이 예상되는데요. 그동안 숨고르기 했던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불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가 처음이다, 혼자서 매매하는 게 두렵다, 안전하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님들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곧 돈입니다. 소통방에 이미 많은 구독자님들이 들어와 계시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여러분, 현재 바운드리스는 매집이 완료가 됐고요. 전환 직전 구간이에요. 상승의 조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중심선을 돌파하고 그걸 계속해서 유지하는지, 또 알에스아이 사십오 이상을 유지하는지, 지금의 거래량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지, 이 조건들이 충족된다면 V자 반등 패턴이 완성이 됩니다. 진입은 사백칠십 원에서 사백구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해 주시면 되고요. 일 차 익절 구간, 이 차 익절 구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코인쌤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번 구간은 단기 반등형 스윙 전략으로 접근하셔야 되는데요. 소통방에서는 중심선 돌파 시점과 거래량 변화, 알에스아이 각도 변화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시그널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단순한 기술 반등이 아니라 세력 복귀 신호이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바운드리스 지금 하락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순환의 시작에 서 있는데요. 모두가 끝났다고 말할 때 세력은 늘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죠. 거래량 줄지 않았고요. 기술 멈추지 않았고 테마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롤업 테마는 단기 이슈가 아니라 다음 사이클의 핵심 인프라고요. 지금의 조용한 구간, 이건 하락의 마지막이 아니라 세력이 다시 숨을 들이쉬는 구간입니다. 시장은 늘 조용한 곳에서 기회를 주니까요. 그걸 볼 줄 아는 사람만이 다음 파동의 첫 캔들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그 기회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코인쌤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바운드리스 시작 얼마 안 남았어요. 아래 번호로 꼭 문자 주시고요. 오늘도 코인쌤이었습니다.